경북 동해안의 적조 피해가 장기화되면서 정부 지원금을 받고 어린 고기, 이 치어를 방류하는 양식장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스물네 시간 비상으로 양식장을 관리하기도 힘든 데다 자금난이 심해져 새로 사다 넣을 치어 비용이라도 마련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장성훈 기자입니다.
적조 피해로 출하가 끊긴 양식장. 큼지막한 출하용 고기가 아니라 칠 센티미터 안팎의 치어를 수조차로 연신 옮겨 싣습니다. 해양수산부 지침에 따라 적조로 죽기 전에 마리당 천오백팔십 원의 입식비라도 받고 치어를 방류하는 겁니다. 치어는 성어에 비해 적조에 더욱 취약해 관리가 힘들고 한 달 가까운 적조 피해로 자금난이 심해져 버티는 것도 한계에 온 겁니다.
자금 회전 측면에서 빨리 일하고 어, 가을에 육 지나가면은 또 다른 고기를 입식을 시켜가지고 회전을 하기 위해서 지금 빨리 처리를.
이렇게 적조 때문에 방류한 고기는 포항 지역 여섯 개 양식장에 강도다리 치어 이십오만 마리입니다. 올해 적조는 다음 달까지도 피해가 예상됨에 따라 양식어민들의 치어 방류 신청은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적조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하여서라도 양식어민들께서는 방류사업에 적극 이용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까지 집계된 경북 동해안의 적조 피해는 스물여섯 개 양식장에서 어패류 백삼십만 마리, 시가 오십억 원어치가 넘어섰고 이 같은 피해 규모는 지난 천구백구십오 년 이후 십팔 년 만에 최고입니다. 경북 동해안의 적조는 이번 주 들어 잠시 소강 상태에 접어들었지만 고밀도의 적조띠가 여전히 넓게 분포해 양식장들은 초비상입니다. 엠비씨 뉴스 장성훈입니다.